궁금한 거 없으면 여기서 끝내요. 예, 그러세요. 예.
고 박사님, 오래간만에 뵙습니다.
예. 고맙습니다.
어, 남준 시장 시절에 백인 원탁 테이블 회의할 적 그때 뵙고, 그 다음에 어, 토크쇼 할 적에 대구에서 그때 뵙고, 이 실물은 오늘 이제 세 번째 제가 뵙는 것 같은데, 그동안 뭐 유튜브나 이런 쪽으로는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.
예. 네.
어, 지금 구미는 갑을 두 군데로 나눠져 있는데, 제 개인적인 일입니다만은 두 분 국회의원들 두 사람 다 있지만은 그 두 사람 다, 다 사라져야 될 사람들이고, 저는 그렇게 항상 언론사에 있지만은 그 두 분들한테 단호하게 얘기를 합니다. 당신은 뭐 했나? 지금까지 사 년 동안 뭐 했느냐 이래요. 그런데 백승주 국회의원, 장석춘 국회의원 나름대로 지금 환경노동위원회도 있었고, 한 사람은 또 국방위원회에 있었는데 구미 경제 살리기하고는 전혀 상관도 없는 위원회에 있었습니다. 나름대로 자기들은 충분하게 했다고 볼 수 있을려나 몰라도 어, 구미 시민들 절대 다수는 절대 그게 동조를 못하고 있습니다, 현재. 어, 그래서 지금 오늘 우리 구자근 예비 후보 때문에 우리 고 박사님 잠시 지나는 길에 들렸다 하시는데, 지금 갑쪽에 보면은 김찬영이 젊은 친구, 그 다음에 구자근, 그 다음에 우종철이, 지금 현재는 한국당에 있는 이 세 명의 예비 후보가 지금 등록되어 있습니다.
예.
민주당에는 또 이제 보면은 김철호 지역위원장하고, 어, 지난번에, 어, 좌파 시-, 우리 시장님을 만들어준 김봉재, 또 그분이 또 이제 나온다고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외에는 지금 현재 보면은 또 이제 간간히 남준 시장도 갑인지 을인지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그거는 밝히지 안 하고 있는 상황이고, 이렇게 춘추 전국시대 같이 이 난해스러운 이 시기에 오늘 이제 구자근 예비후보한테 이래 와가지고 좋은 말씀 덕담식으로 이렇게 해주시는데, 우리 구자근 예비후보가 갖고 있는 장점이라든가 우리 박사님이 뵀을 적에 앞으로 구미에 어떤 자리에 얼마만큼 갈 수 있는가, 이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다 왔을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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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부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고, 예, 그렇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아, 그래. 예. 알겠습니다. 예. 저는 그, 그 자유파가 그 경선을 좀 시끌시끌하게 했으면 좋겠어요. 이게 조용한 게 꼭 좋은 게 아니에요. 정치판에서는 시끄러울 때는 좀 시끄러워야 되고요. 그리고 어, 결론 나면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.
그러니까 제가 아마 다음 주말에도 다시 구미로 올 건데요. 그 지금 말씀하신 김찬영 음, 젊은 친구가 그 젊은 친구들하고 토크쇼를 하자고 그래서 제가 옵니다. 그러니까 한국당 저의 입장에서는 한국당의 예비후보로 등록한 사람이면 다 예뻐. 구자근이도 예쁘고 김찬영이도 예쁜 거예요. 예? 그리고 나는 아까 또 한 사람은 제가 누군지 모르겠는데요. 예, 뭐 안 만나봤어요. 그런데 그 사람 포함해서 더 후보가 나왔으면 좋겠고, 그리고 그 사람들 간에 치열한 이 선의 경쟁이 이루어지고, 그리고 나서 뭐 구자근이가 최종적으로 뭐 경선에서 이기든 김찬영이가 이기든 또는 현역 의원이 다시 뭐 재선에 도전하게 되든 일사불란 일치단결해서 밀어주면 되잖아요. 그러면 적어도 육일삼 선거 때와 같은 바보 같은 짓은 안 할 수 있잖아. 예, 전 그런 관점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들리는 길에 오늘 마침 이렇게 모임이 있다 그래서 제가 구자근 후보 방문을 한 거고, 어, 다음 주에는 젊은 청년들하고 그 토크쇼를 위해서 제가 다시 구미로 오고, 저는 이런 식으로 다 했으면 좋겠고, 여기 김찬영 안 왔나? 아니, 그러니까 저, 저는 이런 자리에 김찬영도 와서 그냥 같이 저 축하해주고 으쌰으쌰 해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제가 구자근한테 얘기 나왔으니까 드리는 말씀인데, 다음 주에 내가 다시 오니까 그 젊은 친구들 토크쇼 할 때 꼭 와서 인사도 하고 같이 으쌰으쌰 하자고요. 네, 그런 방식으로 해서 파일을 크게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. 저 지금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 다음에 어, 그 어디까지 할 거냐? 저는 지금 이렇게 생각해요. 지금 자유한국당과 자유파한테 필요한 거는 예, 두 가지 인물이다. 두 종류의 인물이다. 첫째는 전사가 필요하다. 지금은 좌파들하고 이념 전쟁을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목숨 걸고 처절하게 좌파들과 투쟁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해요. 이 전광훈 목사가 목회자임에도 불구하고 어, 작년에 그 대한민국에서 이 자유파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일을 했잖아요. 그거는 대중투쟁의 선두에 섰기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그분에 대해서 이런저런 뭐 이 저 부정적인 얘기들을 없는 건 아니지만, 저는 그런 부정적인 얘기들이 다 사실이라 하더라도 어, 그분이 작년에 대한민국을 바로잡기 위해서 어, 무너지는 대한민국을 다시 버텨내기 위해서 그 시월혁명이라는 대중투쟁을 조직하고 이끌어간 데 대해서는 어, 뭐 끝없이 그 지지하고 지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전사가 필요해요. 한국당한테 제일 부족한 게 그 전사들이야. 그러니까 제가 어, 어디를 가든지 간에 어딜 가든지 간에 한국당 백팔 명 중에 꼭 이십일 대 국회도 가서 활동했으면 좋은 국회의원이 누군지 말씀 좀 해주세요. 그렇게 물으면요, 이구동성으로 제일 먼저 나오는 사람이 곽상도야.
곽상도. 예? 예. 아, 그래요? 아니, 근데 곽상도 뭐가 좋아? 그럼 만난 적도 없어요. 곽상도가 좀 샤이하거든. 사람들하고 저기 스킨십도 잘 안 해요. 그런데 왜 사람들이 곽상도에 열광하냐? 잘 싸우니까. 잘 싸우니까. 그것도 청와대랑 직접 싸우니까. 그 지금 문재인 청와대가 얼마나 서슬 풀었습니까? 막 국회의원들 막 수십 명씩 막 기소도 시키잖아요. 윤석열이 시켜서. 그런데 제일 먼저 그 문재인의 딸 문다혜 문제를 본격적으로 문제 제기했잖아요. 예? 성역, 성역 같은 거 없다. 어? 나는 국민의 대표기관이고 국민의 대표기관이 헌법기관으로서 어, 의혹이 있으면 제기한다. 이러면서 곽상도가 싸움을 시작했어요. 그게 작년 초입니다. 그래서 청와대로부터 열 건 이상의 고소를 당한 사람이에요. 그렇게 치열하게 싸우니까 자유파 국민들이 다 어디 가나 곽상도, 곽상도 그러는 거예요. 예? 그 곽상도 다음으로 이런, 어, 어, 얘기가 나오는 사람이, 어, 주광덕. 예, 주광덕은 왜 나오냐? 아, 이 사람 청문회 할 때 그 조국이 몰아칠 때 아주 시원하게 잘하거든. 그러니까 주광덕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지금 한국당한테 필요한, 어, 그 후보는 진짜 잘 싸우는 전사들이 다 이거예요. 이게 첫 번째야. 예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한국당이 필요로 한 게 뭐냐? 아, 이게 뭐 좌파들이 이제 그 자꾸 프레임을 씌우는 것도 되지만 뭐냐면 한국당이 왜 맨날 투쟁만 하냐? 왜 맨날 광화문만 나가냐? 아, 도대체 대안은 왜 제시 안 하냐? 맨날 그러잖아. 사실 한국당이 대안 제시를 안 한 게 아니에요. 예, 좌파들이 대안 제시를 못했지 한국당은 대안 제시를 계속 했어요. 뭘 했냐? 소득주도 성장 이걸로는 안 된다. 그래서 민부론을 대안 제시했고 구일구 군사합의 같은 유화적인 대북정책 안 된다. 구일구 군사합의 폐기하고 대신에 민평론으로 가야 된다. 이렇게 대안을 제시했어요. 했는데 그거는 추상적인 수준에서만 제시됐고 이걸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손에 딱 잡듯이 피부로 느끼듯이 체감도 높게 이것을 상품으로 만들어서, 어, 싸움을 하지 못했어요. 그러니까 그런 전문가가 필요해요. 그런 전문가. 진짜로, 어, 현장 경제에 밝고 실물 경제에 밝고, 예? 민생, 아, 저 사람이면은 민생 살릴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국민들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전문가들이 지금 부족해요. 예, 그래서 저는 이번에 공천을 하는 과정에서 뭐 젊은 사람이든 나이 든 사람이든 뭐 기존에 정치하던 사람이든 새로 진입하는 사람이든 상관없이 제대로 투쟁할 수 있는 전사들, 그 다음에 진짜 국민들한테 야, 저 사람들한테 맡기면은 우리 살림 사-, 나아지겠다라고 느끼게끔 할 수 있는 사람. 이 두 부분의 예, 그 후보들이 필요하다. 아, 저 그렇게 생각하고 누가 됐건 한국당의 공천을 받아서 출마하려면 적어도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는 갖춰야 되는 거예요. 둘 다 갖추면 제일 좋겠고 둘 다 갖추기가 현실적으로 어렵다면 둘 중에 한 가지로는 확실하게 평가받도록 각자 노력해야 된다. 그 여러분들의 몫이다. 예, 거기까지만 답변 드리겠습니다. 예.